이번 주제는 국내 섹시 치어리더 김한나입니다. 특히 섹시의 정석, 현재도 맹활약 중인 김한나 치어리더를 소개합니다. 맥심 표지를 장식하며 대세 치어리더임을 입증했는데요. 뭐니뭐니 해도 그녀의 매력 포인트는 흰 피부와 비현실적인 비율, 러블리한 베이비 페이스죠. 무엇보다 경기장에서 가장 빛나는 그녀, 밝은 미소와 쭉 뻗은 기럭지는 시선 강탈. 특히 섹시의 정석답게 셀카 사진에서는 러블리한 매력이 폭발하는 김한나 치어리더. 전형적인 토끼상이죠. 비율 실화인가요? 고등신은 되는 듯한 그녀의 기럭지. 작은 얼굴에 엄청난 다리 길이로 남자 여자 가릴 것 없이 뒤돌아보게 만드는 몸매. 저런 몸매로 살면 어떤 기분일까요? 귀엽고 섹시하고 혼자 다 해먹는 이기적인 이 누나 사랑스럽습니다. 대한민국의 치어리더 히어로즈의 정신적 지주였던 김한나는 천구백구십 년 사월 사일 생으로 백육십팔 센티미터의 큰 키로 완벽한 S라인을 뽐내고 있습니다. 동덕여자대학교 방송연예과를 졸업 후 현재 기아타이거즈, 수원 한국전력 빅스톰, 수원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청주 케이비스타즈 응원팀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김한나의 인지도가 차츰차츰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이천십구 년 맥심 오월호 표지 모델로 쐐기를 박으며 현재 박기량, 서현숙, 안지영과 더불어 많이 언급되는 치어리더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맥심 사진 보면 진짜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네요. 여담으로 맥심 측에서는 치어리더가 표지 모델을 하는 것은 그해 케이비오 리그 페넌트레이스 우승팀의 치어리더가 하며 십일월호에 나온다고 하였으나 당시 워낙 김한나의 인기가 치솟아 오월호 표지 모델로 찍게 되었습니다. 사월 삼십일 B형 표지가 전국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모두 품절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팀장으로 승격되어 안지현을 비롯한 자신의 치어리더 팀을 이끌고 히어로즈로 돌아왔습니다. 많은 팬들이 안지현에 주목했지만 그에 못지않게 팀의 리즈 시절을 함께했던 김한나의 복귀에 반가워했습니다. 특히 다른 팀원들이 다들 넥센 응원이 처음인 상황에서 가끔 리딩을 쉬는 타이밍에도 혼자 응원가를 따라 부르는 등 팀고심이 대단해 더더욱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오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열린 친정팀 키움 히어로즈와의 홈 개막 경기에서 무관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라인업 소개 때 멋진 치어리딩을 랜선 응원으로 선보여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 하지만 새 응원팀 기아는 승패마진 플러스를 기록하고도 육 위에 그치며 가을야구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부상 악명 플러스 브룩스의 안타까운 이탈이 있었지만 어떻게든 최대한 끝까지 오 강 경쟁을 하긴 했던 팀이기에 아쉽게 되었습니다.
김한나는 천구백구십 년생으로 외모와는 다르게 나이는 좀 있는 편이다. 하지만 얼굴이 동안이라 모든 게 커버가 된다. 사실 김한나는 외모나 실력에 비해 오랜 기간 동안 저평가된 치어리더이며 개인적으로 너무 아쉽다 생각합니다. 응원을 너무 열심히 한 나머지 날아오는 파울볼에 맞은 적도 있으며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다고 합니다. 사진보다 실물이 예쁜 치어리더로 직관 팬들 사이에서는 인기가 최고조이며 팬 서비스가 굉장히 좋은 김한나는 홈 경기가 끝날 때면 자기 치어리더 팀을 전부 불러서 큰 린이랑 셀카를 전부 찍어주고 유유히 사라진 적도 있고, 또 경기가 끝나고는 사정상 다 해주기 어렵다고 따로 주차장으로 자리를 마련해 삼 일 동안 사인을 해준 적도 있는 그녀. 경기가 질 때도 해주며 경기장 내에서도 친절하다. 정말 고루고루 갖춘 그녀. 에이펙스 커뮤니케이션즈와 계약되어 있어 이천이십 년 구월 자신이 있던 소속사 트윙클과 결별했고, 따라서 더 이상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일 시즌부터 프로농구 안양 케이지씨의 치어리더가 아니라 프로야구 기아 타이거즈 치어리더로만 활동한다 합니다. 물론 농구 및 배구도 에이펙스 치어리더들이 뛰는 팀에서 활동하며 여자농구는 청주 케이비스타즈, 남자 배구는 수원 한국전력 빅스톰, 여자 배구는 수원 현대건설 힐스테이트에서 같이 치어리더를 하게 된다. 결혼 생각은 아직 없으며 현재는 치어리더 생활에 더 열중하고 싶다고 밝힌 바 있는 그녀. 앞으로도 좋은 일만 가득하고 하시는 일 잘 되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엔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